문장을 보자고. 주어, 주어, 동사, 목적어야. 삼형식. 예를 들어서 봐. 나는 좋아한다. 커피를. 괜찮아? The car has red color. 해석되나 보세요. 위에 거는 나는 좋아한다 커피를. 밑에 거는 차는 가진다 빨간색을. 삼형식이지. 자리를 보라는 게 이거야. 여기서 명사 자리가 이 자리하고 이 자리야. 주어하고 목적어는 명사밖에 못 가는 거야. 괜찮지? 봐봐. 주어 자리 한번 써볼게. To drink coffee is good. 아, 이거는 삼형식으로 바꿔야 되는구나. 미안. To drink coffee has good things. 그러면 커피를 마시는 것은 좋은 점들을 가지고 있다. I want to drink coffee. 나는 원한다. 커피를. 커피 마시는 것을. 그래서 to부정사가 목적어 자리에 써서 주어 자리에 써서 얘가 명사적 용법이 되는 거야. 명사 자리에 써서. 채원이 어때? 힘들어? 개념 어려워? 아직? 그럼 봐봐. 위에 거 보세요. 맨 위에 문장 봐봐. 삼형식이야. 근데 자리 자꾸 선생님이 to부정사 때 자리 얘기하잖아. 주어 자리하고 목적어 자리에 명사가 왔는데 벌써 다 찼어? 그러면 I would like coffee to drink 하면 얘는 이 to부정사는 명사적 용법이 될 수 없어. 왜? 명사적 용법은 이 자리 아니면 이 자리에 와야 되는데 그 자리엔 다른 것들이 이미 있어. 나는 원한다 커피를. 마실 커피야. 형용사적 용법이야. 예를 들어서 봐. 이 문장 다시 한번 해볼게. 이 문장 봐봐. The car to buy has red color 봅시다. Has가 동사야. 왜? Buy는 동사처럼 생겼는데 앞에 뭐가 있어? to부정사가 있지? 이면 동사가 아닌 거야. 그럼 동사 앞에 있는 게 싹 다 주어야. 그러면 뭔지 모르지만 주어는 가진다. 빨간색을이야. 앞에 거 봅시다. 주어. 차인데 어떤 차야? 살 차는 가진다. 빨간색을. 어때? 어려워?